여기 저만 이렇게 찍으시는 거예요. 자숙해야 돼, 자숙. 뭐 모르는 선수도 있고 처음 해보는 선수들, 코치님들이 더 많아서 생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들 뭐 반갑게 맞아주고 저 역시 또 다가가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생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분위기도 좋고 수술을 하고 나서 공을 만지고 나서 한 번도 통증을 느끼지 않고 있고 상태는 괜찮습니다. 작년에 이제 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새로운 야구장을 보니까 조금 흥분도 되고 오히려 빨리 저 마운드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앞섰죠. 오랫동안 기다려주시고 지금까지 응원해주시는 팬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또 예전만큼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뭐 라팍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4년 연속 지금 삼성 라이온즈가 지금 포스트시즌에 올라가지 못했잖아요. 그거를 너무 이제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이제 좋아질 일만 남았기 때문에 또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선수들 모습을 보면서 좀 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그 응원에 힘입어서 또 선수들이 포스트 시즌 또 한국 시리즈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구원왕이라는 게 아무래도 팀 성적과 좀 연관이 있어가지고 상황이 또 많이 온다면 저 역시도 충분히 또 도전해보고 싶고, 승환이 형 질문을 항상 받아가지고 이제 좀 부담스러운데, 승환이 형은 워낙 좋은 투수고 또 저 역시 배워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서로 다 잘 던졌으면 좋겠고 좋은 결과 속에 선의 경쟁을 끝까지 부상 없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